잠깐만, 하나만
쌤, 저, 네? 아니.
우와!
갑자기 갑자기 이거 기억이 안 나.
감동의 물결.
마지막 게 기억이 안 나가요, 갑자기.
야, 시간이 안 나와 있을 때 쓸 수 있는 유일한 공식을 그렇게 100만 번 썼는데 어떻게 기억이 안 나니?
EAS EAS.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거부터 시작인 건 맞아.
뒤에 게 생각이 안 나요.
우리 언니 정의롭다. 자, 나중 속도요. 처음 속도에다가 속도 늘어난 거 더해. 이거죠.
A
속도 늘어나는 양은 어떻게 구해? 요거 AT. 그러니까 얘는 V0 더하기 AT 이렇게 가야 돼.
네.
되겠어? 그 다음에 간거리는 밑에 있는 사각형 넓이에다 위에 있는 삼각형 넓이 더하는 거야.
네.
불러 그러면.
2분의 1 AT 제곱
2분의 1 AT 제곱은 삼각형 넓이.
더하기 V0 T.
사각형 넓이는 V0T. 되겠어? 자, 시간이 안 나왔을 때 쓸 수 있는 공식.
2A V0
2AS는 V제곱 마이너스 V0 제곱.
아, 제곱.
야이씨! 나중 속도 제곱에서 처음 속도 제곱 빼는 거야.
그냥 그냥 됐어요. 그냥 그냥
그냥. 저 새끼 봐라. 처음 들어요의 눈빛은 저건. 자, 그 다음에 이거 처음 속도 2야. 시간이 2초 지났어. 나중 속도 얼마냐면 8이야. 됐냐? 얘 가속도 얼마야?
가속도요? 3m per sec 제곱.
네, 가속도는 시간분의 속도 변화량. 그래서 3. 되겠지? 네, 얘 평균 속도 얼마야?
아니, 저거 더한 다음에 이거 나누면 텐데. 5.
맞아요. 평균 속도는 처음 속도와 나중 속도 더한 값을 나누기 반띵하면 돼. 이렇게 썼죠? 네. 그래서 처음 속도는 2고 나중 속도는 8이니까 더해서 반띵하시면 얘는 얼마 나오니? 5. 맞지? 자, 그랬을 때 간거리는요. 사실은 평균 속도에다 걸린 시간을 곱해도 똑같은 간거리를 구할 수 있다. 맞냐? 그러니까 평균 속도 5고요. 걸린 시간 2초니까 네, 얘가 간거리는 10m야. 이렇게 간단하게 구할 수도 있다. 되냐? 통합과학은 특히 물리원 통합과학은 평균 속도로 대부분의 문제들이 풀려. 그러니까 평균 속도 구하는 연습 열심히. 그리고 등가속도 운동 공식도 기억을 해두셔야 통합과학 이제 몇 달 후에 너네 고등학교 1학년이잖니. 다 막바로 제일 앞부분에 나와 있다.
개야 외워놓고 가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운동 파트는 이런 거야. 이제 머리를 조금 기름칠을 했으면 이제 오늘 할 얘기를 하자. 됐어. 우리 저번 시간에요. 이렇게 일을 하는데 요번에 중학교 3학년 시험 범위 일할 수 있는 능력을 뭐라 그랬다?
에너지.
에너지. 그 일할 수 있는 능력을 에너지라고 하는데 그 에너지를 누구도 가지고 있냐면 열도 가지고 있어. 그래서 열도 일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 그러면 이 열이라는 건 어떤 역학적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설명하자. 그게 열역학. 열역학 법칙 세 가지가 있어. 그 세 가지를 설명하는 과정들이야. 됐어. 그 세 가지를 설명하는 과정인데 그 전에 우리는 중학교 때 배웠던 열이라는 개념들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었단 말이야. 열은 차고 뜨거운 정도를 표현하는 값이야. 됐어? 근데 그걸 객관적으로 하기 위해서 우리는 열을 숫자로 표현해서 나타낸다. 그걸 우리 뭐라고 한다? 온도라고 한다. 되겠어? 그 온도 중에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쓰는 온도는 섭씨 온도고요. 과학 시간에 쓰는 온도는 절대 온도야. 섭씨 온도는 small t로 표현하고 단위는 도씨고요. 절대 온도는 large T라고 쓰는 거고 단위는 켈빈이었어. 근데 앞으로 과학 시간에는 섭씨 온도가 아니고 절대 온도로 쓸 거기 때문에 모든 섭씨 온도를 절대 온도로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은 가지고 있어야 돼. 됐어? 그러면 섭씨 온도를 어떻게 하면 절대 온도로 바꿀 수 있니? 라고 하면 절대 온도는 섭씨 온도에다가 273을 더하는 거야. 이렇게 얘기했어. 그래서 물의 어는 점이 0도이니까 거기다가 273을 더하면 물의 어는 점 절대 온도에서는 273 켈빈이라고 표현해. 맞아. 물의 끓는 점은 100도니까 여기다가 273을 더하시면 얘는 373 켈빈이라고. 그래서 섭씨 온도가 100도 올라가는 동안 절대 온도도 100켈빈 올라가기 때문에 온도 간격은 똑같다. 됐니? 단지 어떻게 전환되는지 보셔야 된다 라는 얘기 했었고요. 자, 그 다음에 이러한 온도가 다른 두 물질을 접촉하면 반드시 열은 뜨거운 데서 차가운 쪽으로 이동하려는 경향성을 가지고 있어. 자, 그 일이 열이 이동을 하면서 온도가 같아지면 더 이상 열이 이동하지 않잖아. 그랬을 때 우리가 머릿속에 기억해야 되는 거 열 평형이라는 개념 가지고 있어야 돼. 열은 무조건 고온에서 저온으로 움직이는 경향성을 가지고 있지 거꾸로 못 가. 됐을 때, 자, 내가 이렇게 수조에다가 한쪽에는요 80도의 뜨거운 물을 집어넣어, 한쪽은 20도의 차가운 물을 집어넣어 접촉시켜 놓으면 항상 열은 뜨거운 데서 차가운 쪽으로 이동하다가 두 개의 온도가 같아지면 더 이상 이동하지 않기 때문에 이때 모습을 시간에 따라 나타내면 80도의 물의 온도는 점점 낮아질 거고요. 20도의 물의 온도는 점점 높아져 열평형이 되는 순간부터 열이 이동하지 않아. 자, 그랬을 때 뜨거운 물질에서 차가운 물질 쪽으로 이동한 이 열의 양을 뭐라 그러니?
열.
열량. 되겠어? 네. 그러면 그 이동한 열의 양이 열량 구하는 식. 열량 구하는 식. 불러.
Q는?
CT.
네, C암탁. 기억나지? 아, 이동안, 우리 언니 이제 또 감동받았다. 이동한 열의 양 Q는 C암탁이야. 이때 C가 뭐야?
C는 이제
C는 IC지. C는 뭘까? 비열. 그 유명한 비열은 알아둬야지.
예.
단어는 들어봤지?
네.
어, 그래 그래. 낯설지 않아? M이 뭐야?
질량.
질량. 곱하기 델타 T는 뭐야?
온도.
네, 온도 변화야. 자, 물의 비열은 얼마?
1.
1. 그래서 다른 물질의 비열은 주면 그거 쓰면 되는데 우리가 알아둬야 되는 적어도 중학교 1학년, 2학년을 졸업했으니 중3이잖아. 비열의 뜻은 좀 알고 가야죠. 비열은 모든 물질 1kg을 기억나냐? 1도 높이는데 필요한 열에너지. 그래서 얼마만큼 열받아야 1도 올라갈 수 있어? 이 얘기잖아. 그래서 그러면 물하고 모래 중에서 누구의 비열이 크니?
물이요.
물의 비열이 훨씬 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해안가에 이번에 시험 범위였잖아. 자, 해가 떠. 그러면 햇빛이 모래 쪽으로도 갈 거고 물 쪽으로도 갈 거야. 근데 똑같이 처음에 온도는 10도라고 모래하고 물의 비열이 다르기 때문에 똑같은 열을 줬을 때 온도가 올라가는 속도가 달라.
예.
맞지? 자, 그 중에서 물은요, 비열이 크니까 열을 많이 받아야 겨우 1도 올라가는 거야. 근데 모래는 비열이 작아. 열을 많이 받으면 온도가 많이 올라가. 됐어? 그래서 한여름에 해가 떠서 열을 막 가열을 하고 있으면 모래 온도는 쭉쭉 올라가. 막 50도까지 올라가. 됐어? 근데 똑같은 열을 받은 물은 비열이 크기 때문에 온도가 천천히 올라가 20도밖에 안 돼. 됐어? 라고 하는 온도 차이가 생긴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지? 그럼 모래 위에 있는 공기는 뜨겁네. 50도의 뜨거운 공기. 물 위에 있는 공기는 상대적으로 차갑네. 20도의 차가운 공기. 맞습니까? 그러면 이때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차가운 공기는 무거우니까 내려오려는 하강기류가 생기고, 기억나지? 뜨거운 공기는 가벼워졌으니까 올라가려는 상승기류가 생겨. 그래서 이 위쪽에 공기 입자들이 많이 모이면 항상 기체들은 많은 쪽에서 적은 쪽으로 이동하려는 경향성 때문에 이렇게, 아래쪽은 거꾸로 이렇게 움직여서 공기가 대류가 되죠. 그랬을 때 아래쪽에 공기의 수평적 이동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바람이라고 부른다. 기억나냐? 그래서 낮 동안에는 차가운 바다에서 육지 쪽으로 바람이 불어요. 거짓말.
그렇죠? 이걸 우리는 해풍이라고 불러. 아니야. 네. 밤이 되면 거꾸로요. 기온의 역전현상이 일어나죠. 네. 여기에 온도가 훨씬 더 낮아요. 그래서 밤이 되면 육지에서 바다 쪽으로 바람이 불면 뭐가 생긴다? 육풍이 생긴다. 이걸 합해서 우리는 해륙풍이라고 하더라 라고 하는 이 해륙풍이 생기는 이유가 물질들의 무슨 차이? 비열 차이 때문이래요. 라고 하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비열이라는 건 모든 물질을 1kg을 잘라놓고 걔의 온도를 1도 높이는 데 필요한 열에너지의 양을 얘기한다. 되겠어? 네. 그게 C라고 표현되는 비열이고요. 질량이고 온도 변화를 곱하시면 이때 이동한 열에너지가 나온다. 예를 들어서 실제로 이렇게 접촉하니까 80도의 물과 20도의 물 사이에서 열이 막 이동을 해서 열평형이 60도가 됐다고 치자. 됐어. 열평형 온도가 60도라고 치자. 이거 200g이야. 자, 얘도 200g이야. 자, 그렇다면 이때 이동한 열에너지는 얼마입니까? 나는 열량 구할 거야. 그 열량은 뜨거운 물질에서 준 열의 양을 구해도 되고 차가운 물질이 받은 열의 양을 구해도 돼. 맞아. 자, 뜨거운 물질이 준 열의 양. 됐어? 그걸 구한다면 물이니까요. 됐어? 물의 비열은 항상 1이잖아요. 곱하기 질량이 200g이래요. 됐어? 그리고 온도 변화는 80도가 60도 됐으니까 얼마? 20도래요. 되겠냐? 요거 질량이 200g이면 안 되겠네. 자, 20도래요. 그러면 이때 이동한 열의 양이 얼마겠습니까? 라고 하면 4000이에요. 단위는 뭘까요? 열량의 단위는 킬로칼로리 아니면 칼로리죠. 자, 그 중에서 질량 단위를 그람으로 쓰셨으면 단위는 뭘로 나온다? 칼로리로 나오는 거다. 되겠어? 그래서 4000 칼로리의 열량이 이동했어요. 이 뜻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냐? 이런 것들. 됐죠? 그래서 이동한 열에너지를 우리는 열량이라고 하고요. 열량은 비열 곱하기 질량 곱하기 온도 변화인데 중학교 때는 안 배우는데 하나 기억합시다. 고등학교 가면 나오거든요. 비열에다 질량을 곱한 값을 부르는 말도 있다. 비열에다가 질량을 곱한 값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열용량이라고 한다. 열용량. 알겠냐? 네, 이렇게도 부를 수 있다. 그 비열의 의미도 머릿속에 좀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온도가 다른 물질을 접촉시키면 열이 고온에서 저온으로 이동하게 되고 어떤 애는 열을 잃게 되고 어떤 애는 열을 받게 되는데 그래서 똑같은 열을 잃거나 받더라도 온도가 올라가는 속도는 물질마다 다 달라. 그건 비열 차이 때문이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열이 이동하면서 그 열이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는지를 설명하는 게 열역학이라고 그랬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열역학 법칙 세 가지가 있다 그랬죠. 열역학 법칙 중에서 첫 번째 법칙 제0 법칙입니다.
열역학 법칙 중에 제0법칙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열 평형 법칙이야. 선생님은 그냥 이렇게 써요. 이런 단어는 없어요. 됐어? 자, A와 B의 온도가 같대요. 근데 B와 C의 온도가 같대요. 그럼 따라서 어떤 일이 발생하니?
A와
A와 C의 온도 반드시 같아야 돼. 이런 일이 발생한다고. 되겠죠? 자, 그런가 하면 열역학 제1법칙이 너네가 여기까지 배우고 간 거죠. 열역학 제1법칙이 열에너지 보존 법칙이라고 선생님은 얘기해. 됐어. 자, 이런 단어는 없는데 선생님 붙여준 거야. 어떤 피스톤 속에요, 기체 입자를 집어넣어요. 그러면 기체 입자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내가 여기에다가 열을 가하죠. 그러면 열은 알코올 램프에서 기체 쪽으로 건너갑니다. 이동한 열의 양을 우리가 열량이라고 했습니다. 맞죠? 그러니까 알코올 램프에서 기체 쪽으로 열량, 열이 이동합니다. 그 이동한 열의 양이 100이라고 칠게요. 됐어? 그 중에서 일부는 기체의 온도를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기체가 뜨거워지니까 운동 에너지가 활발해지겠죠. 기체의 운동 에너지를 변화시키는데 그 기체의 운동 에너지를 우리 내부 에너지라고 한다. 됐어? 그 운동 에너지를 변화시키는데 얼마를 썼냐면 60만큼 썼다고 치자. 그러면 에너지 40은 없어진 거야? 아니요. 자, 100 중에서 60만큼은 자기 에너지를 증가시키는 데 쓴 거고요. 나머지 40은 활발해진 기체가 피스톤 벽면이랑 부딪혀서 벽면을 밀고 나가는 일하는데 40을 쓴 겁니다. 됐죠? 그래서 일부의 에너지를 일하는데 쓴다라고 하는 거죠. 됐어? 그래서 이렇게 에너지 값은 항상 언제나 보존돼야 된다. 이게 열역학 제1법칙입니다. 맞죠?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기체가 외부에서 받은 열이 내부 에너지를 증가시키거나 일하는 데 사용되는데, 이때 여러분들이 아시는 열량이라는 걸 물리에서 열량이라고 안 하고 열 에너지 이렇게 합니다. 이게 그동안 우리가 중학교 때 배운 열량이라는 단어야. 됐어? 네. 그리고 우리 델타 U라고 쓰는 건 기체의 내부 에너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W는 1 이겁니다. 자, 근데 중학교 3학년 때 다 배웠던 거예요. 일, 에너지 다 스칼라 값, 방향 없어. 됐어? 얘네들은 다 스칼라 값이라 방향이 없는데 얘네들이 마치 방향이 있는 것처럼 플러스 값, 마이너스 값, 0 이렇게 갖는단 말이야. 그래서 열량도 플러스 100일 때가 있고 마이너스 100일 때가 있어. 됐어? 그럼 플러스 100과 마이너스 100의 차이점이 뭔데? 라고 얘기하면 플러스 100이라고 하는 건 기체가 열을 외부로부터 뭐 했다? 받았다. 열 흡수했다 라는 뜻으로 해석하면 돼. 맞아? 마이너스 100은요. 열을 밖으로 뭐 했어? 방출했어 라고 해석하면 돼. 맞아? 0이라는 건 뭐야? 기체가 들어오지도 나가지도 않아서 열의 출입이 없는 걸 멋진 말로 단열됐어.
이렇게 얘기하면 된다고. 이해됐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델타 U라고 하는 건 기체의 내부 에너지인데요. 기체의 내부 에너지는 우리가 알고 있는 기체의 운동 에너지고요. 기체의 운동 에너지는요, 온도에 따라서 변하는 값이야. 그래서 내부 에너지가 플러스 60일 때도 있고요, 마이너스 60일 때도 있고 0일 때도 있잖아요. 이때 플러스 60은 뭐냐면 기체의 온도가 올라가서 운동이 활발해졌어. 이 뜻이에요. 됐어? 그래서 플러스 값은 온도 상승을 얘기한다. 됐니? 마이너스 60이라고 하는 건 기체의 운동 에너지 감소했어요. 근데 왜? 온도가 하강했으니까. 이 뜻이에요. 됐어? 내부 에너지의 변화량이 0이라는 건 무슨 뜻이냐면 기체가 온도가 안 바뀌었어요. 온도 일정이라는 뜻입니다. 알겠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기체의 온도가 올라갔는지 내려갔는지 이 기체의 온도 변화 어떻게 하는데? 라고 하면 선생님이 앞타임에서 설명해 드린 것처럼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이라는 게 있었어요. 맞죠? 이상기체 이런 씨 들었어 안 들었어?
들었어요.
들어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이 뭐였어?
PV.
P, V는 뭐였어?
N
N, R, T. 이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이 중학교 때 배운 보일 법칙, 샤를 법칙, 아보가드로 법칙 세 가지를 접목해서 만든 거잖아. 그죠? 자, 그랬을 때 압력과 부피를 곱한 값은 기체의 몰수에다가 상수에다가 절대 온도를 곱한 값이랑 항상 같아야 돼. 근데 이 안을 항상 가열을 해도 이 안에 있는 기체의 개수는 변하지 않으니까 몰수 일정, 상수값도 일정. 됐어? 네. 그렇다면 항상 PV는 절대 온도와 무슨 관계? 비례하는 관계야. 그러니 우리는 온도가 올라갔는지 내려갔는지는 압력과 부피를 곱한 값의 변화를 통해서 예측할 수도 있어. 이렇게 되는 거. 맞죠? 이렇게 보시면 된다. 그 다음에 W 값이요. 이 W 값이라고 하는 일 했어 안 했어? 일한 양이 플러스 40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40일 수도 있고 0일 수도 있잖아요. 자, 그 중에서 플러스 40이라는 건 기체들의 운동이 활발해져서 피스톤을 밀고 나왔기 때문에 일했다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우리가 일했다라고 표현하는 플러스 40은 사실은 기체가 들어있는 통에 부피가 뭐 한 겁니까? 증가했다 이 뜻입니다. 이걸 우리는 기체가 일했다라고 표현하고 플러스 값으로 표현한다. 맞냐? 그럼 거꾸로 피스톤이 압축해서 돌아올 수도 있어. 자, 그러면 요번에는 부피가 감소한 거잖아. 이렇게 부피가 감소한 값을 마이너스 값으로 하고 이걸 한국말로 일 받았어 이렇게 표현한다고. 맞아? 자, 그런가 하면 아무리 열을 가해도 피스톤 뚜껑이 안 움직일 때도 있잖아. 그러면 이때는 기체가 일 안 했어 라고 합니다. 됐어? 네. 부피 변화 없어 라고 표현하는 이때가 일 안 했어 라고 하는 이때야.
되겠냐? 자, 그래서 우리는 각각의 값에 플러스와 마이너스 해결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 값을 디테일하게 숫자로 계산할 수도 있는 능력. 되겠어? 자, 그러면 이 열역학을 나타낼 때 열역학이 일어나는 과정을 우리 그래프로 그리는데, 그래프로 그릴 때 어떤 그래프 그리니? PV 그래프 그려. 압력 부피 그래프. 맞아? 그 압력 부피 그래프를 그려서요. 그 안에서의 에너지의 변화를 설명하는 카르노 순환기관이 있었어. 기억날까? 감동이다 진짜. 3주 휴강했었는데 4주 휴강 가면 큰일 나겠구나. 그래도 오늘 강의실은 안 잊어먹고 찾아왔어. 우와. 저번에 누구였지? 내신 수업하는 강의실이 703호야 그랬더니 어떤 애가 단문에 뭐라고 했게? 703호는 몇 층입니까? 그래서 내가 5층이라고 가르쳐줬어. 5층이야 이 새끼야. 감동이지 않니? 북한인 줄 알았어. 애들이. 자, 여기 보시면 여기가 압력 부피 그래프라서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C, 여기가 D 이렇게 되지. 야, 너 요번에 네가 좋아하는 남주 선생님이랑 수업했냐?
네.
종수 선생님이랑도 했냐?
아, 그 대신이요?
어.
네.
아, 종수 선생님이랑 하니까 좋더나? 가슴 설레 죽는 줄 알았어? <laughs> 너는 어떤 쌤이랑 수업했냐?
네? 저 이제 종수쌤이랑.
주로 종수 쌤이랑.
아니, 종수쌤 두 번 했고요.
응.
그 이 성함을 모르겠어가지고.
뭐 남자 선생님, 여자 선생님?
아, 남자분인데.
남자 쌤은 세진 쌤 아니면 경근 쌤 아니면?
경근쌤.
아.
또 누구 계셨는데.
어. 남탕이었구나.
예.
그랬구나. 자, 이렇게 해서 A에서 B로 갔다가 B에서 C로 갔다가 C에서 D로 갔다가 D에서 다시 A로 돌아오는 한 바퀴 돌아서 제자리로 오는 카르노 순환기관. 그래서 이랬을 때 부피가 여기가 1이고 2고 여기가 네, 10이고 20이야 꽃이야 뭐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자, 그래서 얘네들이 한 바퀴 돌아올 때 이 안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바르게 설명하세요. 뭐 이런 얘기 나오잖아. 자, 그래서 A에서 B로 갔다가 B에서 C로 갔다가 C에서 D로 갔다가 D에서 다시 A로 돌아와. 맞냐? 이럴 때 이 안에서의 Q는 델타 U 플러스 W인데 이 값들이 어떻게 바뀝니까? 이런 얘기야. 잘 찍히고 있는 거 맞냐?
자, 그 값들의 변화를 한번 보려면요. 일단은 이 안에서 얘네들의 온도값이라든가 부피 변화 값들을 다 인지하고 계셔야 되는데, 첫 번째는 A에서 B로 간다. 자, A에서 B로 갈 때요. 압력은 커지지만 부피는 안 바뀌어요. 자, 부피가 변하지 않는 구간을 우리가 등적 구간. 여기서 적자가 부피 적자거든요. 체적할 때. 됐어? 그래서 부피가 일정한 구간이에요. 이렇게 표현한단 말이죠. 자, 부피가 일정하다는 얘기는 뭐냐면 피스톤이 안 밀렸어. 됐어? 피스톤 뚜껑이 안 밀렸기 때문에 일한 양이 없어요 라고 합니다. 그래서 얘는 한 일의 양이 0이구나 라는 걸 예측해야 돼요. 됐어? 그러면 온도는 올라갔어 내려갔어? 그 온도 변화로 내부 에너지의 변화를 예측해야 되는데, 그러면 온도 값을 볼까요? 온도는 A, B, C, D 얘네들의 온도는요. 됐어? 뭘로 보는 거냐면 압력과 부피의 곱으로 보는 겁니다. 그러면 압력과 부피의 곱으로 보는 거니까 압력과 부피를 곱해보시면 얘 10, B는 얼마냐면 20, C는 얼마냐면 40, 자 D는 얼마냐면 20. 그래서 다시 10으로 돌아오는 거. 이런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A에서 B로 가면 온도는 2배 커졌습니다. 됐죠? 온도가 10만큼 증가했어요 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온도 변화량이 아, 플러스 10이구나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내부 에너지가 플러스 한 10만큼 증가했어요. 이런 뜻으로 생각해 본다면, 됐어? 얘가 이 두 개의 값이 플러스라면 반드시 그만큼을 외부에서 열을 플러스 10만큼 흡수했겠네? 이렇게 해결하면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B에서 C로 갑니다. B에서 C로 갈 때 부피는 증가했는데 압력은 일정하잖아요. 이 구간을 우리가 등압 구간 이렇게 얘기한다. 자, 이렇게 압력은 일정한데 부피가 증가한다는 얘기는요, 피스톤이 밀고 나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할 일이 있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서 온도를 보시면 20이 40 됐어요. 50이 20만큼, 온도가 20만큼 증가했으니까 내부 에너지도 20만큼 증가했다고 치자. 됐어? 그러면서 얘는 일을 했대요. 얼마만큼 일했습니까? 라고 하면 기억납니까? 압력과 부피 그래프에서 이 그래프의 밑에 있는 면적만큼이 한 일이야. 되겠어? 왜? 한 일은 힘에다가 거리를 곱한 값인데, 됐어? 기체일 때 압력은 일정한 면적분의 누르는 힘이야. 그러니까 힘은 압력에다가 면적 곱해도 되는 거야. 됐죠? 그래서 F 자리에다가 압력에다가 면적을 곱하고 그리고 밀고 나간 거리를 곱할 건데, 이때 면적이라는 건 이 피스톤 뚜껑의 넓이를 얘기하는 거고요. 밀고 나간 거리는 이걸 얘기하잖아요. 됐어? 그랬을 때 요만큼의 곱이 바로 피스톤에서의 부피 변화량이다. 자, 그러니 요거를 묶어서 우리는 부피 변화량으로 해석하시면 되고요. 거기다가 압력을 곱하는데, 이때 그래프를 보시면 압력은 세로축에 있고요. 부피 변화량은 가로축에 있으니까 가로와 세로를 곱한 값이